안녕하세요. 카페모카입니다. 겨울, 지난 가을에 군자란 분갈이 하는데 그냥 이렇게 뿌리하고 잎이 두 동강이 나버려가 낭패가 나가 제가 그냥 물에 꽂아 놨었어요. 꽂아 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. 그래서 지금 화분에 이제 날도 따뜻해지고 해서 한번 옮겨 심어 보려고 합니다. 군자란 이제 좀 있으면 꽃 필 때도 됐는데 혹시나 싶어서 너무 아까워서 제가 똥콩 뿌려주는 거 물에 꼽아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렸어요. 참만 다행이네. 이렇게. 저희 집에 군자란이 30년 아파트 여기 이사 올 때 갖고 왔던 건데 그때 화분 한 개, 두 개 이렇게밖에 없었거든요. 군자란. 지금 군자란 화분이 엄청 많아요. 이렇게 심으려고 좀 있으면 군자란 꽃 3월, 4월 되면은 꽃이 피거든요. 맺혀갖고 좀 있으면 꽃대 올라올 것 같아요. 군자란 꽃도 예쁘고 잎도 되게 예쁘거든요. 꽃이 또 피면 꽃이 또 오래 가요. 어제까지는 날씨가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밖에 나가보니까 좀 많이 따뜻하대요. 그래서 뒷산에 갔는데 사람들 많이 나와서 운동하고 있더라고요. 강아지 데리고 나온 사람들도 많고.
부러진 뿌리만 또 이렇게 화분에 심어놨는데 잎이 아직 안 나는데 봄 되면 잎이 나는지 보고 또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또 꽃 피면 또 영상 찍어갖고 올릴게요. 또 갖다 놔보고 물은 내일 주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꽃 피면 또 영상 찍을게요.